어제 할슈타트 방문 후 바그라인 지역에 있는 호텔 그라펜비르트에 숙박했다. 편안한 호텔에서 쉬었음에도 아내의 어지러움증은 조금 더 심해졌다. 호텔의 조식은 기대하지 않았는데 정갈하고도 풍성해 만족스러웠다. 아내는 깨작깨작 먹었지만 상태가 약간 호전되는 것 같아 무거운 마음을 안고 카푸룬의 호수로 출발했다. 카푸룬의 호수는 오스트리아 최대의 전력회사인 버번드가 소유하고 관리하는 수력발전단지로 높은 고산지대에 있고 빙하를 볼 수 있다. 눈이 많이 오는 곳이라 1년 중 5월 말부터 10월 중순까지 개방되지만 꼭 확인해보고 방문해야 한다. 카푸룬 계곡을 지나가며 보이는 빙하를 보니 드라이브 코스로 추천하는 이유를 알 것 같다. 도착한 주차장은 해발 약 1000m 지점에 있는 세계에서 높은 주차장 중 하나로 다층 주차타워다. 무료 주차장으로 우리는 11층에 주차했다. 도보로 3분 정도 이동해 카푸룬 캐슬팔에서 이용권을 구매했다. 셔틀버스를 타고 곤돌라 승강장으로 간다. 버스에는 반려견과 여행 온 승객들도 있었는데 아내 옆으로 버스 통로에 대형견이 앉았다. 컨디션이 좋지 않아 걱정되지만 둘이 왠지 잘 어울린다. 버스에서 내려 곤돌라를 탔다. 라르히반 경사 곤돌라는 유럽에서 가장 큰 오픈형 경사 승강기다. 사방이 뚫려 있어 탁 트인 시야, 보이는 개방감이 훌륭하다. 딱 봐도 가파른데 경사가 무려 23도다. 5분 만에 이 많은 사람을 태우고 약 431m의 고도를 끌어올려 해발 1640m 지점까지 편안하게 데려다 준다. 한 번에 사람은 430명, 무게는 60톤까지 실을 수 있어 댐 건설 시에 대형 트럭이나 무거운 발전기 부품도 실어서 날랐다고 한다.
곤돌라에서 내려 다시 셔틀버스를 타고 간다. 네다섯 개의 터널을 통과해 지나가는데 터널의 폭이 버스 한 대가 겨우 지나갈 정도로 좁다. 맞은편에서 버스가 오면 교행하기 위해 잠시 멈추었다가 출발해야 한다. 터널 안에서 바위벽만 보다가 밖으로 나가면 갑자기 나오는 풍경이 너무나 비현실적이다. 뭐라 표현하기 힘든 감동을 받으며 해발 2040m의 최상단 무저보덴에 도착했다. 내리자마자 아래 위로 두 개의 호수가 보이는데 아래쪽에 있는 것이 바서팔보덴, 위쪽에 있는 것은 무저보덴입니다. 이 두 저수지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무저댐으로 오스트리아 전기의 10%를 여기서 생산할 뿐만 아니라 남는 전기를 이용해 아래쪽 호수의 물을 다시 위쪽으로 퍼올리는 양수 발전 방식으로 친환경적이라 거대한 녹색 배터리라고 불리운다. 올라오니 아내의 컨디션이 좋지 않아 무저댐 주변을 가볍게 걷기만 하기로 했다. 6월 26일에 산 아래는 태양이 뜨거웠는데 빙하가 있어서인지 걷기에 좋은 날씨다. 무저댐으로 서서히 걸어가다 아래를 보니 107m의 높이가 아찔하다. 댐의 길이가 625m로 한쪽 끝에서 반대쪽 끝까지 천천히 걸으며 풍경을 감상하기에 좋다. 위로 무저보덴 풍경은 에메랄드빛 호수와 만년설 빙하가 영롱하고 반대쪽을 내려다보면 아찔한 높이 아래로 바서팔보덴과 풍광이 멋지다. 이 댐은 걷다 보면 아치형으로 휘어져 있는데 엄청난 수압을 양쪽 암반으로 분산시키기 위해 이렇게 만들었다고 한다. 댐의 끝부분에는 이 댐의 역사를 보여주는 전시관이 있고 이 험한 산악지대에 어떻게 댐을 완공했는지 사진과 영상으로 보여준다. 전시관 위쪽 언덕으로 좀 더 올라가면 솟아오른 바위 언덕이 하나 있는데 회엔부르크다. 최고의 포토존으로 두 개의 댐과 두 개의 호수가 입체적으로 보이는 장관을 볼 수 있다고 한다. 기회가 된다면 꼭 가보길 추천한다. 우리는 이날 가보지 못했다.
댐을 따라 돌아가다 보면 타우에른의 희생자를 위한 기념비를 볼 수 있다. 이 댐을 짓기 위해 목숨을 잃은 수많은 노동자를 기리기 위해 만들었다고 한다. 내가 방문한 시기에 무저보덴 호수 주변은 알프스의 봄과 여름이 교차하는 시기라 야생화가 화려하다. 알펜로제, 엔치안, 그리고 이름도 모를 수많은 야생화들이 있다. 호수 벤치에 앉아 에메랄드빛 물결과 흔들리는 야생화를 보며 호수멍을 했다. 생전 처음 보는 빙하와 이 눈부신 풍경을 아내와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동이다. 서두를 것 없는 산책길 호수를 따라 반시계 방향으로 느리게 좀 더 걸어갔다가 돌아왔다. 이제 처음 셔틀버스 타고 내린 곳에서 마법 같은 풍경을 두고 아쉽지만 내려간다. 아내는 여행이 힘들었음에도 많이 내색하지 않고 함께 해줘서 고마웠다. 오늘은 많이 걷지 못한 대신 여유있게 머물렀다. 알프스 빙하와 에메랄드빛 호수에서 호수멍을 했던 시간이, 그리고 이곳에서 찍었던 많은 사진이 선명하고 애틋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다. 오늘 여행이 아내에게도 가장 아름다운 시간으로 기억되기를 바라본다. 내일은 여행을 멈추고 병원에 들려야 하는데 언어도 서툴고 낯설어 어찌 될지 모르는 불안감에 돌아가는 발걸음이 무겁다.